안녕하세요. 북튜버 신유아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정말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확진자가 30만 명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안타깝죠. 이 바이러스의 심각성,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재미있게 조금 풀어놓은 동화책이 있어서 제가 좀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이게 우리 권오준 작가님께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책인데요. 출간한 책인데 제목부터 바글바글 바이러스입니다. 제가 정말 존경하는 우리 어린이들 대상으로 하는 강연에서는 그야말로 1인자 권오준 작가님께서 이번에 새롭게 바글바글 바이러스라는 책을 출간하셨어요. 이 작가님과 통화를 해보니까요. 이번에 그림도 굉장히 개인적으로 많이 마음에 들고 또 지금 벌써부터 아이들에게 입소문이 나서 아이들이 이 책을 읽고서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제 많이 알아가고 이렇게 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을 제가 낭독을 한번 해볼 거예요. 보면은 이렇게 한솔수북에서 출간을 했고요. 요 안에 이렇게 그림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잠시 뒤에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바글바글 바이러스 낭독하겠습니다. 출판사는 한솔수북입니다. 글 권오준, 그림 정문주, 감수 이재갑. 바글바글 바이러스. 지구 어디에나 있는 바글바글 바이러스. 세상은 참 아름다워요. 사람과 동물, 식물들이 곳곳에서 어울려 살아가죠. 세상에는 또 아주 작아서 눈에 안 보이지만 어디에나 살고 있는 것이 있어요. 손톱 위에도 있고 머리카락 사이에도 있고 책상 위에도 놀이터에도 풀잎 위에도 추운 남극과 더운 사막에도 있고요. 바닷속은 물론 우리 몸속에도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이러스예요. 바이러스는 머나먼 옛날에 생겨났어요. 세상에 풀과 나무, 공룡도 아직 없었던 30억 년 전의 말이에요. 바이러스는 우주의 별만큼이나 많고 종류도 아주 아주 다양하답니다. 그런데 바이러스는 혼자서는 살 수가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바이러스는 스스로 움직이거나 자라지 못해요. 사람이나 동물, 식물같이 살아있는 생명체의 몸속에 들어가야만 살 수 있죠. 아니, 불어날 수 있다고 해야 더 맞는 말일 거예요. 바이러스는 다른 생물의 몸속에 들어가서 자신과 똑같은 바이러스들을 만들어낸답니다.
어떤 바이러스는 우리 몸에 들어와 병을 일으키기도 해요. 감기가 바로 바이러스 때문에 걸리는 감염병 중 하나인데요. 바이러스가 다 병을 일으키는 건 아니에요. 우리에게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는 바이러스가 훨씬 많아요. 병을 치료하거나 도움을 주는 고마운 바이러스도 있답니다. 바이러스는 어떻게 우리 몸속에 들어올까요? 바이러스가 묻은 물건을 손으로 만지고 눈이나 입, 코를 만지면 몸속으로 바이러스가 들어올 수 있어요. 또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튀는 작은 침방울에 바이러스가 실려 날아오기도 해요. 바이러스에 오염된 물이나 음식을 먹거나 또 공기 중에 떠다니던 바이러스가 숨을 쉴 때 빨려 들어오기도 해요. 바이러스는 다양한 경로로 몸속에 들어온답니다. 바이러스 중에는 사람들 사이로 아주 빠르게 퍼지며 감염병을 일으키는 것들도 있어요. 코로나19 바이러스처럼요. 코로나19 바이러스는 2019년 12월에 발견되어 짧은 기간 동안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많은 사람들을 아프고 힘들게 했죠. 네, 제가 여기까지만 앞부분만 낭독을 해봤는데요. 이 어린이 친구들 궁금하죠? 내용이? 이 뒷부분은 이 그림을 보면서 한번 어머니와 함께 설명을 들으면서 봐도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정말 아이들, 우리 초등학생들 바이러스 때문에 고생 많아요. 힘들죠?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구 어디에나 있는 바이러스를 이 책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조심할 수 있고, 아, 바이러스는 어떤 거구나라고 한번 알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가는 권오준 작가님, 그림은 아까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그림은 정문주 작가님, 감수는 이재갑 교수님이었습니다.